그리고 비트코인 39,200달러를 지켜야 된다. 다음 가볼까요? 39,200달러. 여기죠. 이번 주. 다들 비슷비슷한 얘기입니다, 얘네들. 근데, 이게 사람마다, 이제 전문가들마다 이제 말하는 본대가 다 틀리다. 틀리다. <laughs> 요 언저리. 비트대망은 이제 요 구간이죠. 우리는 항상, 우리는 이미 만들어 놓은 선들이죠. 이런 게. 우리는 이미 다 꺼놓은 선들이다. 이거 우리는 이미 다 꺼놓은 선들이죠. 꺼놓은 선들. 요 언저리 여기. 그죠? 얘는 얘기, 그 얘기다. 이 얘기다. 얘기죠. 요 구간입니다. 그런 얘기다. 우리는 이 구간이 무슨 구간이냐 이거죠. 우리한테는 이 구간이 이거죠. 중요한 구간이지. 여기에요. 이렇게 보면요. 요 구간이죠. 요겁니다. 딱 절반 구간. 그죠? 중요한 지지저항 구간이 됐잖아요. 요 위에, 여기 위에, 요 사이에 두 놈이 있고요. 그런 거죠. 쫙하게 우리는 꺼놓고요. 얘네들이 어떤 놈은 요거 얘기, 어떤 놈은 요거 얘기하고, 이라고 있죠. 어떤 놈은 이거 얘기하고, 이거죠. 지각각이죠. 우리는 이 안에 다 있다. 이 안에 다 있다. 대체로 우리가 아는 이 안에 다 있다. 우리는 이 얘기를 다 했는데 얘네들은 따로따로 얘기하고 있다. 이놈은 어떤 거 얘기하고, 저 놈은 저떤 거 얘기하고, 우리는 이 안에서 얘네들 하는 얘기를 다 해놨다. 해놨는데 이상하게 얘기한 게 아니라 한 곳을 집중을 하고 있다. 이 얘기죠. 우리는 그렇다. 그래서 하는 얘기가 코인 시장에는 금리 인상에 대한 영향이 계속되고 있고요. 맞는 말이죠. 나스닥의 하방 움직임이 하락 모멘트로 크게 작용하고 있다. 몸통 기준의 평행 채널 하단부 지지 구간에서 반등하더라도 그래서 내 비트코인 입금 물량이 매도로 나오며 음봉을 만들어내고 있다.
아직도 지난 5일부터 시작된 하락에 대한 충격이 끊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지난 5일이 여기죠. 여기 요때죠. 4월 5일, 6일, 5일, 이때 하락폭이 컸죠. 요때가. 요 얘기입니다. 이거죠. 추락 이후에 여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여진. 여진은 문제가 안 된다. 반등의 여진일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는다. 이런 거라고 보면 되죠. 이렇게. 그죠? 반등의 여진으로 봐도 된다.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겁줄 이유가 없다. 얘네들처럼. 겁을 줄 이유가 없다. 겁을 왜 주냐. 그죠? 이 사람들처럼 겁을 줄 이유가 없다. 이런 얘기는 아니다. 떨어져서요. 바로 말아 올릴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죠. 떨어지면요. 감속을 주든 가속을 주도요. 한 번에 주는 게 아니죠. 서서히 해서 올라가는 거죠. 가속 발전, 가속 페달. 가속 페달이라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죠. 가속, 가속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안 기대하는 거죠. 올리는. 이러지 못하면 저항받고 저항받고 해서 늘 얘기되는 대로 해서 여기서 올려서 떨어지든 여기서 떨어져서 올리든 이렇게 그런 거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시장을 보면 된다 이 얘기죠. <clears throat> 야, 오늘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 많이 나왔.